엄마 책 읽어주세요.
안녕 여러분. 오늘 꿈나라에서 만나볼 동화는 바로 어부와 욕심쟁이 아내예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꿈나라로 떠나볼까요? 옛날 어느 바닷가 마을에 성실한 어부와 욕심이 아주 아주 많은 아내가 살았어요. 아내는 무엇이든 만족하지 못하고 불평만 했지요. 오늘 잡아온 물고기가 이것밖에 없어요? 더 많이 잡아왔어야죠. 미안하구려. 내일은 더 많이 잡아오리다. 매번 말로만. 더 이상 이 낡은 오두막집에서 살기 싫어요. 잔뜩 화가 난 아내를 보며 어부는 더욱더 열심히 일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다음 날 아침, 어부는 많은 물고기를 잡겠다 다짐하며 바닷가로 나왔지요. 오늘은 물고기가 많이 잡혀야 할 텐데. 어부는 잠시도 쉬지 않고 물고기가 잡힐 때까지 낚시질을 했어요. 이런, 오늘은 왜 한 마리도 잡히지 않는 거야. 빈손으로 돌아가면 아내가 크게 실망할 텐데. 결국 해가 뉘엿뉘엿 질 때까지 물고기는 단 한 마리도 잡히지 않았지요. 오늘은 도저히 안 되겠어. 내일은 더 일찍 나와야겠군. 어부가 낚싯대를 거두려는 찰나였어요. 낚싯대가 크게 움직이기 시작했지요. 드디어 걸렸구나. 어부는 노련한 솜씨로 낚싯대를 들어 올려 커다란 넙치 한 마리를 잡았어요. 이야, 이렇게 큰 넙치는 생전 처음 보는걸? 아내가 좋아하겠어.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넙치가 눈물을 뚝뚝 흘리며 말하는 게 아니겠어요?
제발 절 잡아가지 말아주세요. 사실 전 마법에 걸린 물고기랍니다. 그러니 제발 저를 풀어주세요. 이게 무슨 일이야? 어떻게 물고기가 말을 한담? 하지만 넙치를 가져가지 않으면 빈손으로 돌아가야 할 텐데. 내 이번에는 풀어줄 터이니 다시는 잡히지 말거라. 정말 감사합니다. 이 은혜는 절대 잊지 않을게요. 집에 돌아온 어부는 아내에게 말하는 넙치를 잡았던 이야기를 했지요. 아니, 그렇게 귀한 걸 그냥 풀어줬다고요? 목숨을 살려줬으니 아담한 집이라도 달라고 했어야죠. 아휴, 답답해. 아무리 물고기라지만 목숨으로 흥정을 하나. 예, 당신만 아주 잘났어요. 이렇게 다 쓰러져가는 집에서 언제까지 살라는 거야? 미안하구려. 당장 나가서 그 넙친지 뭔지 다시 잡아와요. 난감해진 어부는 하는 수 없이 바닷가로 나와 풀어주었던 넙치를 찾았어요. 넙치야, 넙치야, 혹시 내 말 들리니? 내 말이 들린다면 나와서 내 사정 좀 들어주렴. 안녕하세요, 어부님. 무슨 일이세요? 어부는 넙치에게 아내 이야기를 했지요. 아담한 집이면 되나요? 어? 어, 그래. 아담한 집이면 된단다. 알겠어요. 그럼 집으로 돌아가 보세요. 그래, 정말 고맙다, 넙치야. 집으로 돌아간 어부는 바뀐 집을 보고 놀랐어요. 당신이 원한 대로 작고 예쁜 집을 얻었으니 이제 우리 행복하게 삽시다. 어부는 새로 생긴 집 덕분에 행복했지만 아내는 그저 아무 말 없이 서 있었지요. 다음 날이 되자 아내는 다시 불만 가득한 얼굴을 한 채 어부에게 말했어요. 밤새 생각해봐도 목숨값으로 이 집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다시 가서 성처럼 크고 으리으리한 집으로 바꿔달라고 하세요. 어부가 아내를 달래보았지만 소용없었지요. 당장 가요, 당장!
다시 바닷가에 온 어부는 넙치를 불렀어요. 넙치야, 정말 미안한데 아내가 아담한 집보다 크고 으리으리한 집을 원한다는구나. 크고 으리으리한 집이라고요? 그래, 난 지금 집이 더 좋은데 아내가 행복해하지 않으니. 알겠어요, 어부님. 지금 집에 돌아가시면 바뀌어 있을 거예요. 진짜 진짜 고맙구나, 넙치야. 집으로 돌아와 보니 넙치의 말대로 크고 으리으리한 집이 되어 있었어요. 이제야 사람 사는 집 같네요. 만족해하는 아내를 보니 어부는 기뻤지요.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아내는 다시 불평을 하며 어부에게 짜증을 냈어요. 세월이 흐르면 집은 낡고 부서지기 마련인데 괜히 집을 달라고 했나 봐요. 가만히 있어보자. 뭐가 가장 좋을까? 여보, 지금 이 집도 우리에게 충분히 좋지 않소. 조용히 좀 해봐요. 생각 좀 해보게. 옳거니, 신이 좋겠어요. 무엇이든 만들 수 있고 늙거나 병들어 죽을 일도 없으니 어때요? 어서 가서 저를 신으로 만들어 달라고 하세요. 뭐? 신으로? 네, 저에게는 신이 딱이에요. 어서 다녀오세요. 또다시 바닷가를 찾은 어부는 한없이 작은 목소리로 넙치를 찾았어요. 저 넙치야, 이제는 아내가 신이 되길 원한단다. 정말 너에게 미안하구나. 네? 신이요? 음... 넙치는 한동안 말없이 골똘히 생각했지요. 그렇게 해드릴게요. 집으로 돌아가 보세요. 정말? 알았다. 넙치야 고마워. 어부는 당장 집으로 달려갔어요. 여보, 여보! 신이 된 아내의 모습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어요. 아내가 사라지자 어부는 너무너무 슬펐지요.
다시 넙치를 찾은 어부는 울면서 애원했어요. 넙치야, 아내가 사라졌어. 다시 아내를 돌려주면 안 될까? 신이 되었기에 모습이 사라진 거예요. 그 누구도 신을 직접 본 적은 없으니깐요. 그렇구나. 난 아내가 없으면 행복할 수가 없어. 그러니 넙치야, 모두 다 원래대로 돌려줄 수 있겠니? 원래대로라면 집마저 사라질 텐데요. 아내만 원래대로 돌아온다면 집이 없어도 괜찮단다. 알겠어요. 그렇게 해드릴게요. 그럼 이제부터 행복하게 사세요. 정말 고마워, 넙치야. 곧장 집으로 달려간 어부는 다시 옛날의 오두막집에서 울고 있는 아내를 보았지요. 여보, 제가 잘못했어요. 눈앞에 보이는 물질만 쫓다가 진정한 행복도 잃어버리고. <laughs> 아니요. 당신이 이렇게 돌아와 준 것만 해도 난 행복하오. 이제 우리 다시 열심히 일하며 즐겁게 살아봅시다. 네. 어부와 아내는 행복하게 웃었어요. 그 후로 어부와 아내는 작은 것에도 행복을 느끼며 화목하게 살았답니다.